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어제 하루 사이에 굉장히 시장에 중요한 기사들, 특히 호재 소식들이 많이 전해졌는데요. 제가 방송을 하고 이렇게 하루 사이에 많은 좋은 뉴스들이 전해진 거는 꽤 오랜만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해진 여러 가지 소식들 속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정말 주안점을 두고 이 시장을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이 시장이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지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미국 증시와 거시경제를 좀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네, 어제와 상황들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유가 상승으로 연준의 긴축 장기화 가능성이 계속해서 거론이 되고 있고, 지금 유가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장기화할 경우에는 겨우 좀 잡아놓았던 인플레이션이 다시 반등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어제 3대 지수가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특히 나스닥은 1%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유가가 9거래일 연속 상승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고, 어제도 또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서부 텍사스산 원유 선물의 가격은 87.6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가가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 위험들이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두려움이 있는데, 거기다가 미국의 ISM 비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요거는 뭐 다르게 표현하면 서비스업 지수인데요. 지금 예측치와 이전치를 모두 다 제법 크게 상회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서비스업은요, 미국 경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미국 산업에서 서비스업 비중이 무려 80% 가까이 됩니다. 정확하게는 뭐 79.2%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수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절대적인 기준인 50을 갖다가 이제 훌쩍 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미국의 지금 어떤 산업이 굉장히 확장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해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럼에도 어제 JP모건의 마르코 콜라노빅 수석 전략가는 고객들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지금 굉장히 미국 증시의 위기 시그널이 감지되고 있고, 아마 향후 6개월에서 12개월에 큰 고통이 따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연준의 긴축에 의한 이 여파들이 아직까지 이 실무 경제에 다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반영이 되는 시점에서는 그런 위험들이 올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의 관점으로서 여러분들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요, 뭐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동일한 의견들을 일관성 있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FOMC의 금리 동결 전망은 이번 달은 여전히 93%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네, 그런데 11월 달에는 56.5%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65%까지 갔다가 지금 굉장히 10% 정도 하락을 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제 무빙이 제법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뭐 가격은 지지부진하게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도세와 매수세가 치열하게 본인들이 어떤 사수하는 지역들을 지켜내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은 25.7K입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은 무빙이 컸지만 0.07%로 사실은 보합세였고요. 이더리움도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지수는 어제보다 한 계단 하락을 해서 41입니다. 여전히 공포 단계이죠. 네, 그럼 CVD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이 CVD 차트는 제가 커먼체인에서 조만간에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파이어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매수벽을 보시면요, 약간 또 변화의 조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25K와 그리고 그 하단에 있던 이 매수벽이 지금 굉장히 옅어지거나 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이었는데 지금 보이지 않죠. 굉장히 빨간색도 옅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25K도 하얀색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옅어져서 한 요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윗단으로도 옅게 매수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 구간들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매도벽 같은 경우도 지금 이 구간에서 아주 옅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윗단으로도 지금 거의 존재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벽이 굉장히 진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거는 28K에서 지금 뚜렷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날보다는 오히려 좀 약해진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그 윗단으로도 그리고 30K, 31K에서도 계속해서 매도벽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고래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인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매도 물량을 많이 떨어뜨렸는데 뭐 가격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홀딩을 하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진입을 했는데 가격이 소폭 반등하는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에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고래 같은 경우도 소량으로 매입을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빨간색 고래는 더 작은 물량으로 진입을 했는데 지금은 시장을 관망하는 움직임으로 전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중요한 기사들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인베스트와 21 쉐어스가 미국 SEC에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서를 드디어 제출했습니다. 네, 이렇게 신청서가 제출이 된 건데요. 첫 번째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서입니다. 지금 선물 ETF 신청 결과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데드라인이 걸려 있죠. 그런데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지금 아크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움직인 겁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또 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입니다. 제임스 에이파트가 이 동료인 에릭 발추나스의 아까 보셨던 그 신청서를 reposting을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이더리움 현물 ETF의 신청이 기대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도 기정사실일 겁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많은 투자기관들, 월가의 공룡들과 그리고 이 암호화폐 기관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신청을 하게 되겠죠. 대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에는요, 비트코인 현물 ETF와 동일하게 지금 SSA를 지금 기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감시 공유 협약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코인베이스를 동일하게 두고 있습니다. 북미 최대 거래소와 협력해서 자금 세탁 및 기타 금융 범죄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 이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하지 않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이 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미국이 암호화폐 회계 기준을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업 회계 보고서에 암호화폐 손익 기록을 의무화하도록 규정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maximalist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포스팅을 했습니다. FASB 회계 규칙으로의 이 업그레이드는 기업이 BTC를 재무자산으로 채택하는 데 대한 중요한 장애물을 제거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회계 규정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건요, 대차대조표에 암호화폐를 보유한 공공 및 민간 기업이 보유 자산을 보고할 때 이 공정가치 회계를 사용하도록 규정하는 규칙을 승인한 거거든요. 이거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암호화폐 시장가치 변동에 따른 기업의 실적을 지금까지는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비트코인의 시장가치를 보다 정확하게 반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의 투명성이 높아지게 되고 이거는 비트코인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어떤 대중화가 더 촉진이 됩니다. 신뢰도와 투명성이 높아졌으니까요. 그 얘기는 결국은 제가 늘 강조해왔던 비트코인 채택의 어떤 속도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되고 빨라질 것이다 라는 거죠. 네, 그리고 세계 최대 수탁은행입니다. 스테이트 스트리트의 디지털 자산 부분 자회사입니다. 스테이트 스트리트 디지털이 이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시아 태평양 프로덕트 책임자가 이 딕핀이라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사실인데요. 앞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ERC20 기반 토큰의 수탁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채택 속도는 더욱더 가속화가 되고 비트코인의 대중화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네, 그래서 미국의 투자은행인 번스타인은 최근 투자노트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역대급 상승 랠리가 준비 완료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지난주 그레이스케일이 미국의 SEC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얻은 이 승소 판결이 역대급 상승세의 발판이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까지의 어떤 상승 랠리들은 개인 투자자가 주도했던 반면에 이번 랠리는 기관이 주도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랠리가 시작되면요, 훨씬 더 막대한 자금이 한 번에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규제 명확성이 조금 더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장기 및 기관 투자자들이 전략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느리지만 견고하게 상승세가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 호재 시장이 좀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데 이를 실패로 간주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경우 향후 3년 이내에 암호화폐 시장 파이의 약 10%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영역은 계속해서 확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기관이 유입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시사점은 기관 투자자들은 개인 투자자들처럼 굉장히 흥분하거나 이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호재에 그냥 빠르게 빠르게 반응하고 빠르게 씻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내년 4월에 이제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때까지 어떤 조건들이 좀 맞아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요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번째 반감기를 지나서 가격이 어떻게 흐를지를 봐야 되는데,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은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굉장히 좀 크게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이후에 하락으로 이제 이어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중장기적으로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타이밍 자체는 다를 수 있고 여기에서 좀 중요한 변수들이 있다라는 건데요. 그게 뭐냐면 지금 현물 ETF가 승인이 좀 되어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준의 양적 완화가 다시 메뉴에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요한 순간에 수요에 대한 어떤 굉장히 많은 증폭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시기가 잘 맞게 되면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좀 곤란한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사이클의 어떤 패턴들이 분명히 달라질 요소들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시장의 어떤 상황들을 데이터와 함께 살펴보고요. 악재 소식과 그리고 어떤 가격의 추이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의 상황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어떤 on-chain 지표, 장표가 있는데요. 지금 long-term holder들과 short-term holder들, 즉 장기 보유자들과 이 단기 보유자들의 이 격차가 지금 역대급으로 지금 크게 벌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장기 보유자들은 기회가 될 때마다 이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고요. 단기 보유자들의 관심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 글래스노드는요, 장기 보유자 그룹이 강세를 유지하면서 축적을 지속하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에 대한 공급량을 갖다 극도로 감소시키기 때문에 수요가 들어오는 이 강세장이 시작이 되면은 더 폭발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떤 트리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계속해서 응축하고 있다라는 의미인 거죠. 네, 그래서 포브스에서는요, 이 비트코인 고래들이 시장의 어떤 극심한 변동 중에서도요, 굉장히 긍정적이고 bullish한 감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호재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악재 소식들도 지금 있는데요. 미국의 캔자스 연방준비은행입니다. 캔자스 연은이 이 마스터 계좌 신청을 모두 불허했다. 뭐 요런 소식이 전해졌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 와이오밍주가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이 기업들을 대상으로 주정부 공인은행 설립을 승인하는 법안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 해당 기업들이 마스터 계좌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는 취지였거든요. 이 마스터 계좌라고 하는 거는 중개은행을 거치지 않고 연준에 직접 접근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 그런데 이 캔자스시티 연은이 이 와이오밍주를 담당하는 연방준비은행입니다. 미국에는 12개의 연방준비은행이 있는데 이 캔자스시티 연은이 가장 많은 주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캔자스시티 연은이 계좌 개설 신청을 모두 다 불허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좀 경계감을 보여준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은의 반려 사유로 암호화폐가 금융 시스템에 미칠 위험성이 크다, 이렇게 여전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떤 규제적인 측면에서 갈 길은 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과 관련해서 좀 이더리움 얘기를 간단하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K33 리서치에서 어떤 보고서를 내서 비트코인 대신에 이더리움을 매입하는 게 단기적으로는 더 유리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로 이더리움 선물 ETF가 곧 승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가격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차트나 매물대상으로는 단기간에 반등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지금 이 구간대 위에서 더 높은 가격대에서 어떤 매도 물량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계속해서 유출되는 자본이 훨씬 더 많았고 지금 유입되는 금액들은 굉장히 더 적다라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더리움 투자자들은 굉장히 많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지금 on-chain 지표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에도 이더리움이 지금 가격은 지지부진하지만 물밑에서 굉장히 어떤 상승을 위한 여러 가지 움직임들, 응축의 움직임들은 계속되고 있다라는 어떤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stEther의 유통량이 855만 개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는데 1년 전과 비교를 하면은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stEther라고 하는 거는 이 리도 파이낸스에 staking 했을 때 발행되는 토큰입니다. 이더리움을 staking을 하고도 이거의 어떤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모델인 거죠. 그래서 이 stEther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는 이더리움 staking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과 비슷한 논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 얘기는 이더리움 2.0의 발전과 가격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어떤 투자자들의 움직임이다, 그런 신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에도 어떤 단기적인 변화들은 계속해서 수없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제미니에 5766개의 비트코인이 유입되었다라는 on-chain signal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5년에서 7년 된 비트코인 500개가 블록체인으로 전송되었다라는 시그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크립토퀀트에서 공유를 한 건데요. 자, 이 얘기는 단기적으로는 얼마든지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변동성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앞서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호재들을 감안했을 때 장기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 시간의 힘을 이용해야지 거래나 세력에 준할 수 있는 투자 성과들을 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코인데스크 자료에 따르면은 달러 인덱스의 골든 크로스가 이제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50일 이동 평균선이 지금 200일 이동 평균선을 추월하기 지금 직전까지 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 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게 되면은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은 달러 인덱스와는 반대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데드 크로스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데드 크로스가 임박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호재 소식을 통해서 역전에 성공할 수 있으면 크게 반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더리움이 데드 크로스에 임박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지금 이게 뭐 바닥이라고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지만 굉장히 좀 저평가된 구간에 와 있는 거는 사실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가격 변동으로 봤을 때는 아까 제가 어떤 매물대 지표를 보여드렸죠. 그것들을 참고를 해서 더 많이 가격이 하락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강조드리지만 분할 매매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 렉트 캐피탈 같은 경우도 주봉 차트로 봤을 때 2021년 강세장 최고 가격 이 시점을 가지고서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유사한 어떤 프랙탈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좀 뭔가 이제 하락하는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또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은 차트상으로 뭐 100% 확신을 할 수 없는 거고요. 우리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또 염두에 둬야 된다고 늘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중립적인 의견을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26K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25.7K였죠. 그런데 만약에 하락세가 지속되면은 24.8K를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 지금 이동평균은 계속해서 하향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역시나 매도자에게 좀 하락세에 좀 더 유리한 환경인데, 반면에 지금 상대 강도 지수 RSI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이거는 약세 모멘텀이 서서히 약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 구매자들, 이 매수자들은 50일 단순 이동 평균선이 빨간색 위로 가격을 빨리 끌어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28K인데요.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26.8K라는 이 가격대를 빨리 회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 구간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매도세가 많아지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24.8K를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이 구간에서 만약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하게 되면 20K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크립토콘의 의견을 보면서 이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에 늘 이 크립토콘의 장표를 가지고 오는 이유는 저랑 관점이 굉장히 좀 비슷한 데다가 사이클을 활용해서 지금 장기적으로 시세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좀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지금 비트코인 MVRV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걸 좀 더 세부적으로 단계를 나눴습니다. 요 푸른색이 1단계로 이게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린이 bottom에서 이 transaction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뭔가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고, 이 노란색이 이제 mid cycle 딱 중간값이란 거죠. 그리고 오렌지색이 사이클의 top transaction, 뭔가 상승세로 이제 완전히 전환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빨간색이 완전히 사이클의 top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색상이 이렇게 사이클을 보면 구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2단계에서 이 3단계의 어떤 움직임들을 주목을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사이클이 1단계, 2단계, 3단계로 차례로 이제 진행이 되겠죠. 이 3단계인 노란색에 진입하고 나서 계속해서 녹색에 진입하는 구간들이 발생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본격적인 강세장을 앞두고서 늘 발견되었던 패턴이다라는 거죠. 녹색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구간에서 완전히 응축을 마치면 그때 본격적인 랠리를 하게 되는데, 지금이 아마 지금 그 구간의 초입에 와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